읽어주는 교과 셋째 날 7월 15일 화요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모세의 형편이 딱하게 되었다. 바로에게 질책을 받는 것도 모자라 이제 자기 백성들까지 그를 저주했다. 모세는 하나님께 불만을 토로한다. 이스라엘의 형편이 더 악화되는 것에 대한 비통함과 절망감 속에서 그는 이렇게 묻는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모세가 주님께 불만을 품은 것이 분명했고 상황을 고려할 때 이해할 만한 일이었다. 하나님의 응답은 강력하다. 주께서 일어서셔서 매우 단호하게 행동하실 것이다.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출애굽기 5장 22절에서 6장 8절을 읽어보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응답하셨으며 그 응답을 통해 어떤 중요한 신학적 진리가 드러나는가. 하나님은 더 이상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당신의 백성을 위해 강력하게 역사하신다. 그분은 모세에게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상기시켜 주신다. 첫째, 나는 여호와이니라. 둘째, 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나타났다. 셋째, 나는 그들과 언약을 세웠다. 넷째, 나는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했다. 다섯째, 나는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들었다. 여섯째, 나는 약속의 땅을 주겠다는 나의 언약을 기억하고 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나는이 반복되는 것을 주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행하였으니 내가 약속한 것을 너희를 위해 이룰 것을 믿을 수 있다는 의미이다. 주님은 이제 이스라엘의 살아계신 여호와이시기에 그들을 위해 네 가지 큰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엄숙히 선포하신다. 첫째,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둘째, 내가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셋째, 내가 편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넷째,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이 네 가지 하나님의 행동은 당신과 그 백성과의 관계를 확증하고 회복한다. 이 모든 활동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 백성은 이 모든 혜택과 은혜의 수혜자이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이러한 선물을 거저 주셨다. 하나님은 출애굽 때에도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하셨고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그렇게 행하신다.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나는이 반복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행하였으니 약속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이루실 것을 믿을 수 있다는 의미이다. 묵상. 성경의 인물이 하나님께 불평하며 부르짖을 때가 있습니까? 때로 하나님께 영혼을 쏟아놓고 나의 상황을 불평하는 것도 허용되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적용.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항상 믿음과 신뢰 가운데 그것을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구속받은 자들의 과학. 수많은 사람이 구원의 계획에 나타난 비할 데 없는 은혜를 멸시하기까지 한다. 이 위대한 구원에 동참한 모든 사람도 이 문제에 있어서 애매하다. 그들은 감사하는 마음을 배양하지 않는다. 그러나 구속의 주제는 천사들도 알아보기를 원하는 것이다. 그것은 무궁한 세월을 통하여 속량받은 자들의 과학과 노래가 될 것이다. 그것은 지금 주의 깊이 생각하고 연구할 가치가 있지 않은가. 증언보감 2권 111. 시험이 다가올 때 어려움이 커지고 주님마저 도와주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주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심을 볼 것이라고 바라며 믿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믿음으로 서게 도와주옵소서.